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We worry that. 우리는 걱정을 한다. Robots are taking our jobs. 로봇들이 우리의 job을 다 가져갈 가, 다 가져가고 있다는 있다는 것을, 아니면 다 가져갈 거라는 것을 걱정한다. 어, be동사 플러스 ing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지. 현재 진행, 진행형은. 그래서 우리는 걱정을 해. 로봇들이 우리의 직업을 다 앗아갈 것을, 앗아갈까봐. But just as common a problem is that, 이거 뭐냐면, 어, 그러나 단지 그처럼 뭐 이런 말이거든. 근데 as 다음에는 형관명 어순으로 나온다고. as 다음에는. 그래서 common a problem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어, 단지 그것만큼 일반적인 흔한 문제는 that 이하다 이거야. 그게 뭐냐면 Robots are taking our 삐리리. 로봇들이 우리의 삐리리를 앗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여긴 뭐가 들어갈까? 다음을 읽으면 나오겠죠. In the large warehouses so common behind the scenes of today's economy. 무슨 말이야? 어, 거대한 창고 안에서는 어, 오늘날의 economy, 오늘날의 경제를 나타내는 장면 저 너머에, 장면 뒤편에는 너무나 흔한 경우로, 어, 너무나 흔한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human pickers hurry around grabbing products off shelves. 무슨 말이야? 인간 picker, picker는 말 그대로야. 그냥 물건을 가져가는 사람들이지. 어, 물건을 날, 나르는 사람들, 물건을 이렇게 어디에서 가져다가 옮겨야 되잖아. 그래서 물건을 가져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picker야. Human picker들이 어떻게 하냐면 바쁘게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Grabbing products off shelves. 무슨 말이야? 집어간단 말이야. Product들을. 선반 위에 있는 product들을 아주 바쁘게 와서 이렇게 가져가. And moving them. 그리고 그 product들을 옮겨. 어디로 보내? To where they can be packed and dispatched. 여기서 they는 뭐겠어? 당연히 product야. 그 product들이 어, 포장되어지고 또 파견되다 이런 말이잖아. 파견시키다 이런 말이니까 파견될 수 있는, 그러니까 보내어질 수 있는 곳으로 보내는 것이다. 어, 보내어질 수 있는 곳으로 보내며 이런 말이죠. 누가? Human picker들이 바쁘게 와가지고 shelf, 그 선반 위에 있는 그 product들을 다 집어 집어 가서 그리고 그것들을 보낸다. 어디로? 그것들이 포장되어지고 어 뭐야, 보내어질 만한 곳으로 보낸다. 그것들을.
In their ears are 어, headpieces. 무슨 말이야? 그들의 귀에는 뭐가 있어? Headpiece. 뭐야? 그 헤, 헤드폰 같은 거 있잖아. Earpiece, headpiece 이렇게 말하지. 헤드셋 이렇게 뭔가 들을 수 있는 뭔가가 끼어져 있다. The voice of Jennifer. 여기서 설명을 하잖아. The voice of Jennifer가 무엇인가 콤마를 찍고 뒤에서 설명이 들어가. A piece of software. 어, 소프트웨어의 일종인데 그걸 갖다 제니퍼라고 하나 봐. 그러니까 나 알렉사 뭐 이런 느낌이지. 그치? 지니 뭐 이런 느낌이라고. 그래서 어, 어떤 소프트웨어의 한 piece인 그 제니퍼라는 그 소프트웨어의 목소리가 tells them, 그들에게 말한다. 그 picker들에게 말한다 이거지. 뭐라고? Where to go and what to do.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해준다. Controlling the smallest details of their movements. 그들의 movement의 가장 작은 디테일까지도 통제하면서 인간들에게 이렇게 계속 뭐 할 거를 말해준다 이거야. Headpiece로, 어? 귀에 꽂고 있는 그거로 이제 말을 해준다. 제니퍼는 breaks down instructions, 지침이지 지침, 지시사항, 지시사항들을 잘게 쪼개서 into, 어떻게 쪼개냐면 tiny chunk, 아주 작은 조각으로 지시사항들을 쪼갠다. 왜 그러냐면 to minimize error and maximize productivity. 뭔지 알았지? 실수를 가장 줄이고 생산력을 아주 maximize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단 말이야. For example, 이제 예를 들어서 나오고 있어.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하냐면 rather than picking eighteen copies of a book off a shelf, 어, 어떤 그 선반 위에 있는 책들 중에서 열여덟 권의 책을 집으, 집어라 라고 말하, 집, 집어라 라고 하기보다는 the human worker would be politely instructed. 인간 worker들은 어, 예의 바르게 어, 뭐야, 지침을 지침을 예의 바르게 지침을 받는다 이거지. To pick five. 다섯 개 집으세요. Then another five. 그리고 다섯 개 집으세요. Then yet another five. 그리고 또 다섯 개 집으세요. Then another three. 그리고 마지막 남은 세 개. 이렇게 말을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침이 한, 어, 뭐야, 한 shelf에 있는 선반 위에 있는 열여덟 권의 책을 집으세요. 만약에 인간이라면 그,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도 인간들은 알아듣잖아. 그런데 제니퍼는 뭐라고 하냐면 열여덟 권의 책을 집으세요. 이렇게 말을 안 하고 일하는 사람들에게 다섯 권의 책을 집으세요. 또 다섯 권의 책을 집으세요. 또 다섯 권의 책을 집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세 권을 집으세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즉 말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된다는 거지, 사람들은. 여기까지만 읽어도 어, 감이 오는데 어, 감이 안 오는 애들을 위해서 더 읽어주겠습니다. 어, 그렇게 한다는 거야. 어, 어딨어? Working in such conditions reduces. 이것도 그런데 이러한 어, 컨디션에서 일을 하는 것은 reduces, 줄여준다. 인간들이 to machines. 인간들을 뭐로 격하시켜. 그러니까 이거는 줄이다가 아니라 뭔가 격하를 시킨다. 이제 격상의 반대말 격하. 사람들을 격하시킨다. 뭐로 격하시켜? Machines made of flesh. 살로 만들어진 기계로 사람들을 절, 전락시키는 것이다. 이런 말이야. Rather than asking us to think or adapt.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요청을 해. 생각하고 순응하라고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제니퍼는 제니퍼 유닛은 takes over the thought process. 생각하는 프로세스를 가져가 버려. take over. 자기가 대신 가져가는 거잖아. 그쵸? 어, 사람의 생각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그냥 가져가 버리고 and treat workers, 인간들을 대우해. 뭐로 대우해? As an inexpensive source of some visual processing. 사람을 뭐로 대우하냐면 값싼 어떤 visual processing의 source처럼 worker들을 그렇게 대우한다. 값싼 비주얼적인 뭔가를 처리하는 그런 소스이자 a pair of opposable thumbs. 이거 무슨 말이야? 한 쌍의 반대가 되는 엄지손가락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서만 대우를 한다. 이런 말이지. 어, 사람을 그냥 어떤 visual processing의 inexpensive source, 아주 값싼, 그냥 값싼, 걔네가 이용할 수 있는 값싼 소스. 어? 이자 이거는 그냥 약간 맨 끝에 거는 다분히 영어적인 적인 그런 해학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거야. 약간 해학의 느낌이야. 인간은 엄지손가락이 양손에 하나씩 두 개가 있고 이건 opposable. 서로 반대. 반대 선상에 있잖아. 그러니까 인간을 그냥 해학적으로 묘사하는 거야. 그냥 어 반대의 엄지손가락 한 쌍을 가지고 있고 어, 어떤 비주얼적인 처리를 처리를 할 수 있는 아주 값싼 소스로 worker들을 대우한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맨 끝에 게 잘 이해가 안 된다고 이거를 갖고 있지 말고 이런 거는 없어도 여기는 뭐가 들어갈지 다 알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얘에서 아주 적절하게 나와 있어. 열여덟 개를 그냥 갖고 가세요. 이게 아니라 자, 다섯 개 가져가세요. 다섯 개 가져가세요. 다섯 개 가져가세요. 그리고 세 개 가져가세요. 뭐야. 여기서도 나오잖아. 뭐라고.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기능을 그냥 없애버리는 거야. 생각하는 기능을. 그리고 사람을 그냥 격하시키는 거지. 기계처럼, 기계 같은 그런 존재로 격하시키는 거지. 그러므로 뭘까요? 당연히 여기는 어, 어, 이런 로봇들이 우리의 뭐를 가져 가져가고 있다. 당연히 판단력, 어? 생각할 수 있는 능력, 판단력을 가져가고 있다. 이런 게 들어가야 되겠죠.